증산 상제님 유서 중에서 고4월 8일 석가불탄생, 금4월 8일 미륵불탄생 이라는 구절에 상제님 사후 어느 시점에 4월 8일에 자신의 후신으로 미륵불이 탄생할 것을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제께서 화천하시기 전 김영렬에게 글 한 수를 읊어주시니 다음과 같도다. 후인 산조계유보 권군범 사막원천. 다음 사람은 산조라고 모두에게 알리노니 제군들이여 범사에 하늘을 원망하지 말라. 위 구절에서도 상제님은 자신의 사후 어느 시점에 다시 후인으로 오실 것을 김영렬에게 말씀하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하시니라. 나의 얼굴을 똑바로 보아두라. 후일 내가 출세할 때에 눈이 부셔 바라보기 어려우리라. 예로부터 신선을 말로만 전하고 본 사람이 없느니라. 오직 너희들은 신선을 보리라. 내가 장차 열석자의 몸으로 오리라 하셨도다. 위 구절에서도 상제님은 장차 열석자의 몸으로 다시 오리라 하셨는데, 그럼 위 증산상제님 유서에 나와 있듯이 4월 8일은 부처님 오신 날과 같은 음력 4월 8일을 가리킨 것일까요? 일하루는 어떤 사람이 여쭈기를 조선 말에 이란이 있으리라 하니 정녕 그러합니까? 하거늘 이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손병희가 영웅이라. 장차 나라를 위하여 이를 일으킴으로 분란될 것을 이름이니라. 삼손병희가 선진주의나 박절하게 성돌 밑에 가까이 앉아 거의함으로 성사는 못되리라 하시니라. 증산도 617. 일하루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대인의 행차에 3초가 있느니라. 이 갑오 24, 1894년에 1초가 되었고 갑진 34, 1904년에 2초가 되었고 손병희는 3초를 맡았나니 33초 끝에는 대인이 나오리라 하시고 손병희의 만사를 지어 불사르시니 이러하니라. 사하니이라. 지충지이군사군 일마무장사이민 하니이라. 맹평춘 신배명성 선생대우진일신. 충을 알고 의를 아는 그대가 임금을 섬기더니 일본놈의 마수의 사에 백성을 숨겨주지 못하는구나. 전국시대 사군자인 맹상군 평원군, 춘신군 신릉군의 명성보다도 훨씬 뛰어나니 선생이 큰 날갯짓을 떨침의 민족의 정기가 새로워지리라. 증산도 6123. 윗글에서 증산상제님은 손병희가 선진주라고 하셨는데 그럼 왜 손병희가 선진주일까요? 손병희 1861년 4월 8일, 1922년 5월 19일은 천도교동학 지도자이자 대한제국의 독립운동가이다. 본관은 밀양이다. 자는 은구이며 망명 중 사용한 가명은 이상원, 최시형에게 받은 도우는 의암이다. 위 글에서 보면 손병희의 생일이 양력 4월 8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 4월 8일 석가불탄생, 금 4월 8일 미륵불탄생.
에서 석가불의 탄생일은 음력 4월 8일이지만 미륵불의 탄생일은 양력 4월 8일인 것을 선진주인 손병희의 생일로 상제님은 암시해 주신 것입니다. 청룡황도대 개년의 갑을로 진법이 머리를 들 것이라 하신 2024년 양력 4월 8일 날 미국에서 개기일식이 있었는데 이것을 개신교에서 종말의 신호탄으로 보는 이유가 무엇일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8. 양력 6월 20일 음력 6월 20일 이라 가로로 써서 약장 위로부터 뒤로 넘겨 붙이시니라. 증산도 5250. 위 상제님 약장 공사에도 양력 6월 20일과 음력 6월 20일이라 써서 같은 날짜인데도 양력과 음력 두 날짜를 말씀하신 것을 통해 상제님 공사에는 같은 날짜라도 양력과 음력 두 가지를 모두 중히 여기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상제님이 진법이 나올 것이라 하신 청룡황도대 개년의 2024년 양력 4월 8일일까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